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실력 테스트 타워 해볼게요. 여러분 오늘은 일부러 제가 비공섭을 안 했어요. 여러분 근데 저 솔직히 비공섭 한 거 한 번도 본 적 없죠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여러분 제가 여기서 멀리뛰기 해볼게요. 아, 이거 누가 만드셨더라? 이거 평화님이 만드셨나? 이거 누가 만드시는지 아시는 분 고정해드림. 이거 누가 만드는지 아시면 제가 고정해드리고, 제 MBTI 맞추시는 분께 하트랑 좋아요 해드리고, <clears throat> 저 솔직히 말해서 밖에서 겁나 시끄럽거든요. 근데 살짝 의외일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버튼을 눌러야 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제가 사실 ladder 클릭을 좀 하거든요. 근데 여기서는 안 먹히네요. 사실 제가 이거 전에 한번 깬 적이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 사실 제가 좀 여러분 근데 요즘에 베이컨이 다리 굵은 베이컨이 유행한다는데 맞나요? 저 그거 보고 다시 그 베이컨 옆에 이 사람처럼 그 사람처럼 캐릭을 바꾸면 또 여러분 저 근데 진짜 요즘에 겁나 고민인 게 있어요, 여러분. 바로 자, 여러분 바로 제가 구독자가 한 명이 늘었다는 것인데요. 여러분 진짜 감사드리고요. 저는 절대 절대 사다리 같은 거 안 탑니다. 저는 상여자기 때문에 무조건 옆으로 월 홉으로 가죠. 하하. 여러분 저 근데 솔직히 옆으로 월 홉 잘 못해요. 솔직히 말할게요. 어머, 또 떨어졌어요, 여러분. 아, 여러분 진짜. 여러분 근데 요즘 저 쇼츠 떡상 중인데 구독해주세요. 알겠죠? 진짜 구독해주세요, 진짜. 구독해주셔야지. 저 진짜 구독해주시면 제가 뽀뽀해드릴게요. 일로와.
저 사실 모바일인데, 아니 모바일 같지만 여러분 모바일 맞고요. 사실 모바일 맞고요. <laughs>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. 그냥 모바일 맞아요. <clears throat> <clears throat> 제 MBTI 맞추시고 제 생년월일 맞추시는 분께 고정 하트에다가 원하시는 거 적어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달려가겠습니다. 저 솔직히 요즘에 컨텐츠 없어서 너무 힘들어요, 여러분. 저 아이디어가 고갈나고 있어요. 사실 아이디어가 사실 조금 넘쳐나긴 하는데 약 1326개밖에 없어요. 너무 없어요, 여러분. 아, 여러분, 저 트롤타 해볼까요? 트롤타. 트롤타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막 비공섭 들어가가지고 친구 놀래키기 몰카 같은 것도 괜찮고. 아, 저번에 했던 그 친추 이벤트에 당첨되신 그 바나나 머시기 분 있잖아요. 그분이랑 이제 친해졌어요. 알고 보니 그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또 거의 같은 아파트에 살더라고요, 저희가. 그래서 실제로 만나봤더니 그 옆반, 제 4반이거든요. 근데 2반에 어떤 친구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희는 현재 베프가 되었답니다. 여러분, 저 얼굴 못생겼다고 하지 마세요. 진짜 제발. 알겠죠? 여러분, 저 쇼츠는 진짜 거의 안 올리니까 보통 동영상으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어이야, 저 진짜 점프 겁나 못하는 것 같아요. 녹화하는 중이라고 해볼까요? 녹화하는 중. 아야, 샵 표시가 되는데요. 하는 중. 그냥 녹화 중이라고 해볼게요. 저 아시는 분? 사다리? 여러분, 제가 저 진짜 알아보시면 진짜 겁나 감사합니다. 감사해가지고 또 제 채널 물어보시는 분한테는 친추 당연히 걸어드리고요. 게다가 만약에 그 선물을 할 수 있다 그러면 되면 선물도 드리고요.
저 요즘에 라이벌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저 라이벌 이제 하려고 하는데 레벨을 이제 조금씩 높이면서 배워가는데 여러분 라이벌 꿀팁 많이 적어주세요. 현질템 같은 거나 비싼 거 말고 일반 무기 중에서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. 응? 영상 올라간다고 말해줄게요. 맛 구독은 처음인데 와팔은 들어봤어도 제 닉네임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, 저 진짜 19금 아니고요. 19살 아니고요. 아무 의미 없으니까. 혹시 구독자가 몇 명인지 물어볼게요. 여러분, 일단 녹화 끝낼게요. 이거 상황은 다 나중에 전해드릴게요. 안녕.